반갑습니다. 논문쓰는남자 논쓰남입니다. 자, 오늘은 탐색적 요인 분석 결과를 어떻게 논문표로 표현하고 그리고 해석하는지 알려드릴게요. 자, 왼쪽 피디에프 파일에 나타나 있는 분석 결과표들은 지난 시간에 다루었던 탐색적 요인 분석 중에서 공통 요인 분석 직접 오블리민 방식으로 한 결과표입니다. 자, 본인이 다른 요인 추출 방법과 다른 요인 회전을 했어도 논문에서 표현하고 해석하는 방식이 다르지는 않습니다. 자, 탐색적 요인 분석표 양식은 지금 보고 계신 한글 문서에 있는 표와 같습니다. 결과값을 어떻게 입력을 해야 되냐면, 자, 첫 번째로 케이엠오와 바틀렛의 구형성 검정값을 입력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 이제 요인 적재값을 우리는 크기순 정렬로 이제 봤잖아요. 그래서 요인 적재값을 입력해 주시면 되는데요. 지금 보고 계신 예시는 공통요인 분석이고 회전 방식을 직접 오블리민으로 했기 때문에 구조 행렬표로 봐야 됩니다. 만약에 본인이 직접 오블리민이 아니라 베리맥스로 했다면은 회전된 성분 행렬표를 보고 그 표에 있는 요인 적재값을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자, 세 번째로 항목 변수 이름을 순서대로 넣어 주시고요. 그리고 네 번째로 공통성을 작성해 줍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로 추출된 요인의 고유값, 그리고 분산 비율, 누적 분산비를 적어 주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요인 이름을 명명해야 되는데요. 자, 이것은 연구자가 직접 요인을 구성하고 있는 변수를 판단해서 요인의 이름을 명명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여섯 가지 순서에 맞춰서 결과값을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한번 입력을 해 볼게요. 자, 제가 입력되어 있는 표를 지금 보여드릴 건데, 자, 첫 번째로 우리는 케이엠오와 바틀렛의 구형성 검정값을 이제 넣어야 된다고 했잖아요. 자, 여기 왼쪽에 있는 피디에프 결과값을 보고 이제 오른쪽에 값을 입력하시면 됩니다. 자, 케이엠오의 표본 적합도라고 있어요. 자, 이거는 표본 적절성의 케이엠오 측도라고 써져 있는 것과 똑같은 거기 때문에 어, 영 점 팔구사로 저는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오른쪽 이제 한글에다가 영 점 팔구사라고 이제 입력을 하였고요. 그리고 바틀렛의 구형성 검정은 왼쪽 결과값과 똑같이 나와 있기 때문에 근사 카이 제곱값, 자유도, 그리고 P값 모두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저는 P값이 영 점 영영영으로 나타났는데 유의 확률이 유의 수준 영 점 영일보다 작을 때 별 세 개를 넣는다고 이렇게 해놨어요. 그래서 저는 저렇게 별 세 개를 넣었고요. 자, 다음으로는 이제 요인 적재값을 넣어야 합니다. 저는 직접 오블리민으로 회전을 했기 때문에 구조 행렬의 요인 적재값을 순서대로 썼습니다. 저는 크기순 정렬로 했기 때문에 해당 항목의 변수, 변수 팔, 그리고 요인 일에는 영 점 팔삼이, 요인 이는 영 점 삼구이 이렇게 해서 쭉 쓴 겁니다. 순서대로. 그쵸? 그대로 옮겨 쓴 거고, 그 다음에 이제 공통성을 입력을 해야 되는데, 공통성은 크기 순정렬로 되어 있지 않고 그냥 변수 순서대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직접 하나하나씩 찾아서 공통성 값을 입력하면 됩니다. 자, 다음으로 추출된 요인의 고유값, 분산 비율, 누적 분산비를 아래다 써주시면 되는데요. 자, 이 값은 그 왼쪽 피디에프 파일에 설명된 총 분산이라고 있습니다. 자, 거기에 있는 값을 그대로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자, 저는 요인 일에 대한 이 전체 고유값은 지금 오 점 사오오가 나왔고, 분산 비율은 사십일 점 구육오, 그 누적 비율은 사십일 점 구육오. 요거를 요인 일에 대한 해당하는 값을 다 넣어주시고요. 그 요인 이도 이렇게 넣었습니다. 본인이 하는 연구마다 요인의 추출 개수가 다 상이할 거예요. 그래서 저는 두 개밖에 안 나와서 이렇게 두 개의 칸으로 나눴지만, 뭐 세 개, 네 개 많으면 뭐 열 개까지 나눠지신 분들은 이 요인 칸을 열 개로 만드시고 그 요인 개수에 따른 고유값, 분산 비율, 누적 분산비를 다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요인 이름을 명명해야 되는데요. 자, 이거는 저는 이제 요인이 두 개를 추출되었기 때문에 두 개 요인에 대한 이름을 명명해주면 되고, 만약에 연구자가 뭐 다섯 개, 여섯 개 돼 있으면 그 요인 개수만큼 이름을 직접 지어주시면 됩니다. 어, 입력은 여기서 끝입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우리가 한번 생각해야 될 게 있어요. 변수를 삭제하는 경우가 발생합니다. 자, 제가 분석 영상에서도 얘기했듯이 추출 공통성 값이 영 점 오 미만인 경우에는 연구자가 판단해서 삭제를 해야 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을 거예요. 만약에 연구자가 이거를 제거를 해야겠다는 생각을 하시면 뭐 당연히 이론적 근거가 뒷받침돼야 되지만, 자, 여기 비고란을 제가 만들었습니다. 맨 오른쪽 칸에. 그래서 여기 비고란에 해당 변수를 제거하실 거면 제거라고 해주시고요. 변수가 제거가 되면 요인 분석을 다시 실시하여야 합니다. 자, 또 하나는 다수의 변수에 의해서 소수의 요인들이 이제 추출이 되었는데 그 요인을 이루는 변수의 개수가 세 개 미만인 경우가 있어요. 뭐 하나인 경우도 있고 변수 두 개인데 요인으로 추출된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적어도 요인은 세 개의 변수가 그래도 구성되어 있어야 하나의 요인으로서의 역할, 그러니까 대표할 수 있다라고 저는 판단을 하기 때문에 만약에 어떠한 요인이 변수 한두 개밖에 안 돼 있다면 저는 그 요인을 삭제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근데 이것도 그냥 제 개인적인 그냥 추천이지 만약에 연구자가 하나의 변수로도 의미가 있다면 지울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 자, 그럼 이제 해석을 하면 되는데, 자, 해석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예시로 변수 열세 개가 만족도 척도라고 이제 가정해서 해석을 했거든요. 그래서 사회과학처럼 이제 해석을 했습니다. 자, 만족도 척도 문항 열세 개의 구성 개념 타당도를 파악하기 위해서 탐색적 요인 분석을 실시하였다. 자, 표본 적합도. 자, 이 값이 영 점 팔구사로 나타나 본 자료가 요인 분석에 적합하다고 할 수 있다. 그쵸? 이게 영 점 오 이상이면 자료가 적합하다고 할 수 있다고 저는 얘기를 했고, 자, 또한 바틀렛의 구형성 검정 결과, 자, 카이제곱, 근사 카이제곱은 이천이백칠십이 점 사사팔로 나왔고 유의 확률은 영 점 영영영으로 나타났기 때문에 영 점 영오를 기준으로 만족도 척도 변수 간의 상관성이 인정되어 자, 전반적으로 요인 분석이 가능하다고 할 수 있다라고 저는 이렇게 해석을 했습니다. 저는 두 개의 하위 요인이 추출되었으며, 자, 만족도 척도의 요인 일은 디자인 만족도라고 이제 명명했고요. 그 요인 이는 기능 만족도라고 이제 각각 명명하였다. 이렇게 해석을 했습니다. 그래서 요인 분석은 표에 있는 내용을 최대한 많이 보여주시고요. 그리고 해석은 이렇게 간략하게 쓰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탐색적 요인 분석 결과 논문표로 표현하고 해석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자, 오늘 보여드린 탐색적 요인 분석 표 양식과 해석은 논쓰남 블로그에서 언제든지 다운받을 수 있도록 제가 게시해 놓았으니까 방문하셔서 본인 논문에 잘 녹여 넣을 수 있도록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더욱 알찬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